자, 생존 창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 출장 이제 이틀째 날입니다. 오전에 좀 일과 미팅 좀 하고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지금 와 있습니다. 여기 뭐 서울 경복궁, 수학여행 때 왔었던 경복궁 그런 추억도 있는 곳인데 여기 대기업 본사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미팅 한 건 하고 가야 되는데 여기 뭐 자영업 사장님들한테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뭐 그런 기술들이라든가 정보들이 좀 있다고 하네요. 저기 위에 보시면 되게 멋진 건물에 얍 컴퍼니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스타벅스의 싸이렌오더 IT 기술을 제공해주는 그런 회사라고 합니다. 구독자이시기도 한데요. 오늘 올라가서 아침에 차 한잔 하고 뭐 관련된 좀 내용들이라든가 사업 좀 돈이 좀 될 만한 그런 기술들이라든가 아이템 있는지 한번 인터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얍 컴퍼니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출발! 자, 저는 여기 서울에 있는 그 회사에 왔습니다. 얍이라는 회사고요. IT 소프트웨어를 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소상공인 자영업 뭐 사장님들을 위한 그런 지금 뭐 프로그램 상품도 좀 개발해서 본격적으로 다음 달부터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IT 쪽에 관련된 뭐 기술들, 사실 저도 전자신문사라는 곳에서 한 5년 넘게 IT 쪽을 해서 기술에 대한 좀 이해는 어느 조금 좀 되고 있는데 또 이렇게 기회가 돼가지고 이 서울 구경도 하고 여기 지금 서울 한복판에 높은 빌딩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서울 구경도 하고 있습니다. 온 김에 여러분들 같이 서울 구경 한번 하시죠. 제가 초등학교 때 왔었던 이 경복궁 이 그림같이 펼쳐져 있고 그 뒤에는 뭐 청와대도 있고요. 여기가 북악산, 멀리 지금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린데 여기가 북악산, 여기 조금 돌려서 가면 저기 멋진 산이 인왕산. 저기 예전에는 호랑이가 살고 있다고 했죠. 인왕산, 호랑이 나왔었던 이 인왕산이 있고 이 회사 뭐 직원들 복지 위해서 자체 커피숍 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네요. 서울 회사 좋은 회사. 예. 그럼 여기 본부장님 만나서 한번 이야기 좀 해볼까요? 여기서 뭐 좀 정보가 좀 되고 돈이 되는 이야기들, 최신 뭐 트렌드 흐름들, 예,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커피 한잔 나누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서울에 있는 이 빌딩 왔습니다.
네.
몇 층입니까 이게?
여기가 16층 현재 스카이 라운지를 현재 바라보고 있는 아주 기가 막힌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 태어나서 처음으로 서울의 한복판에 그냥 이거 와가지고 여기 오니까 경복궁도 보이고 청와대도 있고 그냥.
네. 네. 예.
아니 근데 여기 나 들어오려고 그러는데 경찰들이 이렇게 많아요.
광화문 바로 있고요. 네. 그렇죠. 여기 건물에 이제 일본대사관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비가 아마 아주 삼엄할 겁니다.
예.
혹시나 평소에 죄를 지으신 분들은 저희 건물 아마 입장이 매우 힘드실 것 같아요.
어이씨, 되게 찍겠는데.
혹시 찔리시던가요, 오실 때? 네.
예, 찔렸어.
아, 네.
경찰들이 밑에 많아. 이 회사가 중요한 회사인 것 같아요.
아, 중요하죠. 네.
보안 뭐 그랬군요.
아, 보안도 중요하고요. 근데 죄 지으신 분들은 아마 입장이 어려우신 건물일 겁니다. 네.
예, 아무튼 그래서 좀 아침에 놀랐는데 이게 얍이라는 회사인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 그 얍이 그 스타벅스하고 무슨 관계가 있다라고 했고, 우리 근데 여기 계신 우리 구독자님한테 인사 먼저 하고 얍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네. 예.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사.
저는 여기 야 파트너스에서 지금 서울 주부장, 본부장 맡고 있는 네, 윤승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스타벅스는 어떻게 친해진 거예요?
아, 스타벅스의 그 싸이로더 서비스라고요. 예, 싸이로더 아마 서비스를 아시는 구독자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지금 많이 쓰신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싸이렌오더. 아신 분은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야, 지금 아신 분 5명 손 들었다.
아, 5분 그래도 계시네요.
그렇죠.
역시.
스타벅스 아신 분들.
아, 스타벅스는 뭐 거의 모르시는 분이 없겠죠.
야, 스타벅스 1980명 손 들었어요.
네네, 그렇죠.
예.
스타벅스에 지금 원래 저희가 이제 그게 없었으면 다 줄 서서 주문하시잖아요. 근데 지금은 트렌드가 매장에 가기 전에 줄 서지 않고 미리 휴대폰으로 주문하는 서비스예요.
우리가 스마트폰 미리 예약하는 뭐 그런 거 같은 거죠.
예. 그렇죠. 미리 결제를 하시고 매장에 가기 전에 내가 결제를 다 끝내놓고 매장에 가서는 이제 음료만 받아서 편안하게 드시고, 네, 그런 서비스입니다.
예. 미리 주문해서 하는, 우리가 차를 보면 이렇게 드라이브 스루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에 이제 뭐 인터넷 모바일통이다.
네. 그런 기능이고 또 아주 쉽게 예를 들면 고속도로 가보시면 지금이야 하이패스가 많이 뚫려서 뻥뻥 지나가잖아요.
하이패스 그래요.
그죠? 하이패스가 생기기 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그 체증이 밀려나고 사람 그 교통이 많이 유발되잖아요, 체증이.
우리 보면 하이패스 차 지나가면 요금 내고 그런 게 없잖아요.
네. 네.
이렇게 바로 이렇게 예, 그 대사 연결되는데 그 기술들이 뭐 들어간 것 같은데 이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하이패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이패스 그 기술을 하고 그거를 이제 우리 뭐 식당이라든가 뭐 카페 뭐 이런 데 이제 도입을 해주는 그 기술인데 이게 한 7년 전부터 스타벅스에 이 기술을 공급을 해주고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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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걸 가지고 저희가 이제 스타벅스에서 그동안 성공 사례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전국의 모든 자영업 사장님들 지금 고충이 많으시잖아요. 어렵고 또 여러 가지 코로나로 힘드신데 저희가 이런 부분을 어떻게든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스타벅스에서 하고 있는 그 마케팅 아이템을 그대로 전국의 모든 카페나 식당이나 이런 데서 저희가 시스템을 접목시켜 드리려고 좀 그런 준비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생존 창업 영상을 많이 보셨다고.
꾸준히 저 뭐 하루도 안 빼고 거의 보고 있습니다.
거짓말 같은데요?
네. 하루는 빼고 봤습니다.
하루 떴구만.
예. 예, 하루 빼는 거, 예.
예.
워낙 제가 뭐 열혈 시청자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생각하고.
어저께 올렸던 영상이 뭡니까?
아우, 제가 잘 봤죠. 어제 뭐 여기 서울 와서 이제 그 맛있는 조개찜 또 드신 거 제가 또 영상 보고, 네.
<laughs> 아, 그러셨구나.
조개찜 아주, 예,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이거 보신 것 같네요.
예.
이제 우리 구독자님도 그렇고 이제 자영업 하신 분들이 많으시고 또 창업을 준비하신 분도 많으신데 보통 창업을 하려면은 진짜 요즘 뭐 수천만 원, 1억 이상 금방 뭐 들어가고 또 성공하기가 사실 녹록지 않은 게 현실이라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 또 최근 들어서 우리 고민들이 인건비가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렇죠.
최저임금 뭐 올라가니까 이걸 가지고 어떻게 지금 수익성을 만들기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럼 이 회사에서 그런 걸 좀 도움을 주시는 게 있습니까?
네. 그래서 아마 여기 성육창업 사장님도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 인건비 절감이 가장 또 고민이시잖아요. 그런다고 해서 직원을 무조건 또 줄일 수도 없는 노릇이고 누군가는 그런 주문을 받고 누군가는 결제를 해야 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요즘 트렌드가 이제 키오스크 자판기 아시죠?
그렇지.
키오스크 자판기 이렇게 이제 보통 요즘 카페나 식당이나 뭐 패스트푸드점이나 뭐 가보시면 자판기를 통해서 주문하는 거를 이제 많이들 이제 구독 이제 이용을 하시는데 솔직히 비싸요, 그게.
그렇지. 맞아요. 키오스크 하는 거, 키오스크 한 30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네, 키오스크 자판기가 많이 비쌉니다. 네. 뭐 300만 원부터 500만 원대, 그 다음에 기능이 좀 들어가는 스터디 카페용 같은 경우는 1000만 원이 넘습니다.
1,000만 원 넘어요.
네네.
비싸네요.
그래서 상당히 고가의 그런 이제 키오스크 자판기들을 많이 생각하시고 또 창업도 준비하시고 또 그런 걸 이용하시는 우리 점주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저희가 스타벅스 싸이로드 한번 봐보시면 스타벅스에는 자판기가 없습니다. 왜 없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그 자판기에 대한 유지 비용이나 그 다음에 기본 설치비나 이런 부분 상당히 부담이 되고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저희가 그 스타벅스 사이로더처럼 그거를 그대로 내 손 안에 휴대폰으로 키오스크 기능을 그대로 할 수 있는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우리 소상공인 사장님들, 네,
아, 그런 기술을 가지고. 얼마예요? 지금 우리가 뭐냐, 키오스크 사려면 한 200만 원 있다고 들여 한다고 하고, 달달이 또 이용료가 있나요, 그게?
네네. 이제 그거는 네, 그렇죠. 이제 거기 같은 경우는 매우 또 이용료도 있고요. 하는데 저희는 그거에 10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으로 저희가 지금 사장님들께 저희가 안내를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까지 왔으니까 뭐 너무 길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여기 지금 여기 뭐 준비하셨잖아. 이게 요거 영상 한번 간단하게 한 1, 2분 정도 해주시고 마지막 멘트 하면서 또 궁금하신 거는 뭐 댓글이나 뭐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한번 또 이야기 들어보시고 서로 뭐 도움 될 만한 거, 뭐 200만 원짜리 20만 원 사면은 나쁜 것 같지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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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죠? 그래서 그런 좋은 것 같아서 우리가 지금 말로 하는 것도 좋지만 여기 뭐 컴퓨터랑 좋은 게 있네, 이게 가지고 요거 보면서 한번 관심 있으면 한번 이해를 해보세요.
네, 네, 네,
이것도 하나의 뭐 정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정보는 조금 설명 좀 해주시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아, 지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뭐 좋네요. 여기가 잘 나왔네요.
네, 보시면 아까 이제 키오스크 자판기 잠깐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자판기를 이제 이렇게 뭐 없는 거 없이 많이들 이제 도입을 하시는데, 네, 키오스크 자판기입니다.
이게 키오스크.
이게 보면. 그래서 이제 보통 뭐 기본가가 뭐 300만 원부터 스터디 카페 같은 경우는 뭐 거의 1000만 원대까지 육박을 하는데요.
네. 네.
사회적인 문제가 이제 이런 부분이 많잖아요.
네.
어차피 또 기다려야 되는 부분 불편함이 있고, 그리고 결국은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쓰는 건데, 그리고 직원들이 많고 나면 또 어차피 직원을 이렇게 상주시키는 거나 이런 부분이 또 생길 수가 있고요.
네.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맨 앞에 계신 분이 이렇게 나이 드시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보 격차라고 하는 거잖아.
네.
그죠?
그러면 정보 격차가 너무 심하고 이게 최근 기사인데 정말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
햄버거 주문하다가 울었다는 엄마, 남의 일이 아니네. 너무 어려워요, 어르신들은.
이게 나도 뉴스 봤어요.
네. 그리고 특히 여기 이제 뭐 외국인들이 있거나 뭐 등등 또 이렇게 장애우분들이 계시거나 정말 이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음. 음.
그런 불편함이 있는데 더더욱 지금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만약에요, 여기 확진자분이 이게 터치를 하고 갔다고 하면은 그 후에는 정말 끔찍하겠죠.
음. 그렇죠.
그런 위생에도 상당히 취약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서비스를 그대로 예, 휴대폰으로 저희 어플을 통해서 이렇게 다 메뉴판이 뜨고 바로 주문할 수 있게끔 만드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내 손 안에 모바일 키오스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해됐습니다.
예, 그래서 아주 저렴하게 저희가 이제 공급을 해드리는 건데, 지금 요즘 그 소상공인 사장님들 가장 또 스트레스가 출입인증 서비스잖아요.
네.
지금 QR코드 찍고 다들 입장하시라고 하고 뭐 이렇게 다 적으라고 해야 되는데, 저희 거 같은 경우는 어플 실행하시면요, 여기 위쪽에 방문 인증 코드를 누르시면 바로 고객의 매장 방문한 기록에 인증되었습니다.
음.
이렇게 매장 출입 정보까지 이렇게 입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데이터가 바로 우리 점주님들 포스에 그대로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음.
그럼 별도로 손님들이 오시면 뭐 QR 찍어라, 수기로 작성해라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소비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메뉴판 위에 이것만 클릭하시면 별도의 QR코드로 하지 않아도 방문 기록이 다 인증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또 이렇게 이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해됐습니다.
그래서 뭐 점주분들도 편하시게 또 저희 또 마찬가지고, 이제 요게 되다 보면 이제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줄어들 거예요.
음.
보통 이제 사람끼리 이렇게 주문을 받고 하다 보면 분명히 주문 실수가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제 직접 이렇게 주문을 하시고 점주분도 확인해서 메뉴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전혀 들어가지가 않고 고객분들한테는 정말 저희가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점주분들은 이런 키오스크에 대한 비용의 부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요거를 저희가 10분의 1 가격으로 줄여드리는 거고요. 더더욱 저희가 5월부터 지금 선착순으로 신청하시는 매장은 이 비용 자체를 받지 않고 저희가 아예 무상으로 또 선착순으로도 해드리는 또 이벤트가 있으니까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생존 창업 우리 또 댓글로도 남겨주시고 하면 또 앞으로 또 많은 저희가 또 이렇게 기회를 제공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요.
네, 최근에 저희가 광주에 창업박람회를 갔었는데요. 시대의 트렌드가 정말 저희가 정확하게 나오더라고요. 저희 바로 뒤쪽에 전부 다 키오스크 자판기들을 이렇게 도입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저희는 자판기를 넘어서서 휴대폰으로 다 하는 서비스를 저희가 이제 안내를 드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관심도 가지시고 방송에서 촬영도 하시고, 뭐 앞으로 이제 이거는 트렌드라고 저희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판기, 키오스크 자판기를 했던 문화가 이제는 휴대폰으로 가는 서비스고요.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선정하는 스마트 상점 기술 보유기업이라고 이 공모를 했는데요. 여기 또 저희 회사가 이렇게 선정이 돼서, 특히 저희 회사는 모바일 기반 비대면 주문 결제 시스템 스마트 오더 보유기업으로 이렇게 좀 선정이 돼가지고요. 아마 뭐 조만간 소상공인공단에서 이렇게 자료집 형태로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이게 실제로 이게 지금 연습이 되고 있는 건가요? 요거까지 한번 볼까요?
예, 한번 보여드릴까요? 마지막 보여드릴까요?
네네.
자, 이게 매장의 포스고요. 예, 사장님들이 그 현재 이용하시는 포스라고 생각하시고, 자, 고객분들이 매장에 딱 오시면 메뉴판에 이제 줄을 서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 이제 이 어플이 다음 주에 출시가 됩니다. 다음 주에. 근데 제 거는 지금 딱 보시면 이걸 누르자마자 메뉴판이 뜨는 거예요, 바로.
해보세요.
예, 바로 메뉴판이 뜨고, 자, 주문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럼 손님이 기다리지 않고 줄 서지 않고, 자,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바로 이렇게 새로운 주문이 들어왔습니다라고 나와 있는 거고요. 그럼 점주분이 이걸 확인하시고, 아, 이게 아메리카노 들어왔네. 자, 상품 준비할게요 라고 누르시면 바로 고객 휴대폰으로 소위 말하는 진동벨처럼 이렇게 알림이 오는 겁니다. 그럼 접수가 완료됐다라고 나오는 거고, 점주가 이걸 다 만들어서 가져가세요 라고 하면은 바로 여기서 예, 주문이 다 됐으니까 상품 가져가시라고 이렇게 픽업 서비스, 네, 이렇게 이제 알림 문자가 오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고객이 가져갔는지 안 가져갔는지 픽업이 다 되면은 이렇게 딱 누르시면, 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주문 과정이 점주와 그 다음에 이 고객 간에 단 한마디의 말도 없이 이렇게 의사소통이 비대면으로 아주 원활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비대면이네요? 비대면 언택트.
비대면 언택트 지금 코로나 시대에도 너무 좋고, 코로나 이후에 인건비를 절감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프로세스라고 저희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해주는 기술이 beacon 기술이라는 거죠. 얍에서 만들어 beacon 기술과 연동을 했다.
예, 그렇죠. 얍에서 만든 beacon 기술이고요.
위치 기반 기술.
네, 더더욱 여기가 이제 저희 회사의 특허가, 지금 제가 보시면 와이파이하고 블루투스를 껐습니다.
네.
와이파이하고 블루투스를 꺼도 저희가 이게 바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끝으로 이 설명 잘 들었어요. 뭐 관심 있는 분들은 아마 연락 오시면은 이렇게 또 설명, 구체적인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창업하시는 분들 보통 이제 보통 1억이라든가 돈 또 많이 들어서 사업하는데 요즘 힘드니까 얍에서 또 제공하는 뭐 창업 뭐 이렇게 지원하고 또 실제로 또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아이템도 있다고 그러는데 그거 짧게 설명해 주시고 이 방송 마치시는 게 어떨까요?
네. 네. 아우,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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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말 점주분들이 정말 필요로 하는 이게 인건비 절감이나 비용 절감에 저희가 최적화되어 있는 시스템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관련된 일을 하실 저희가 대리점이나 또 지사 차원의 지사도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근데 보통 창업 아이템들 많이들 고민하시고 또 많은 비용을 투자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거 대비해서 저희의 지금 시스템과 아이템은 고객이나 점주분들께 정말로 유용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열심히 하신 분들께는 또 고수익도 충분히 가능한 저희가 창업도 아이템으로도 지금 현재 대리점이나 지사도 이렇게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한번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참여, 그 다음에 많은 관심을 저희 또 생존창업 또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면 또 많이 또 우리 생존창업 사장님께서도 많이 컨설팅을 또 도와주실 겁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또 새로운 시장에 대한 또 이해를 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여기서 이 커피 한 잔 마시고, 이 커피도 스타벅스 커피인가요? 진짜 스타벅스 커피예요, 원두?
예, 스타벅스 원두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벅스 원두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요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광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얍에서 서인주 생존창업이었습니다.